할게요. 이제 드디어 오일에 대해서 배워요. 오래 기다리셨어요. <laughs> 여태까지 오일 하나도 안 나왔잖아요. 네, 드디어 오일 강론 들어갈게요. 페퍼민트 아까 화학 성분을 배우셨어요. 이거를 두 방울을 드릴게요. 두 방울을 떨어뜨리세요. 이렇게. 그래서 살짝 많이 찍으면 안 돼요. 살짝만 찍어서 이 천장을 찍으세요. 오케이. 되게 시원해요. 어우, 매워. 어우, 많이 하면 매워요. 비비세요. 코 앞에서 세 번. 얘가 어디까지 들어가 있는지 느껴보세요. 그 다음에 눈 앞에서 깜빡깜빡. 얼굴 닿으면 되게 따가워요. 얼굴 닿지 않게 깜빡깜빡하면 눈이 따끔따끔하면서 눈이 되게 시원해져요. 눈물이 핑 돌아요. 손에 남은 거 어깨에 바르세요. 그럼 어깨도 시원해져요. 돌리세요. 뭐 효과 할 필요 없어요. 이것만 하면 다 효과가 끝나요. 입 되게 시원하죠? 코도 뻥 뚫려요. 코 깊이 마치시고요. 그다음 눈 앞에서 깜빡깜빡. 눈 따끔따끔 하면서 눈에서 눈물이 핑 돌아요. 안구, 눈 뻑뻑하고 안구 건조하고 눈 뜨거울 때 되게 좋아요. 남은 건 손에 거의 없지만 향은 남아있어요. 어깨에 바르세요. 그럼 어깨가 시원해지시는 분이 있고 뜨거워지시는 분이 있어요. 많이 뭉치신 분일수록 뜨거워져요. 한국 사람들이 제일 많이 사는 오일이 페퍼민트래요. 페파가 좋으신 분들은 성격 화끈하신 분들이야. 답답한 거 싫어갖고 이렇게 그냥 해 이러신 분들 있죠. 성격 좀 급하고 이렇게 뭐 이렇게 누가 이렇게 지지부진 끄는 거 못 보고 다다닥 정리해 주시고 하시는 분들 페퍼 정말 사랑하죠. 그러니까 한국 사람들이 제일 좋아해요. 일단 시원하죠. 어떤 효과 있어요?
통증이 통증이 완화.
시원해요. 어머, 선생님 이거 어떻게 하셨어요? 이거 어려운 건데.
맨날 써요.
아, 쓰세요? 네. 통증을 휘발시켜요. 그래서 어깨 바르셨잖아요. 좀 있으면 시원해지실 거고요. 뜨거워지신 분들 계실 거예요. 일단 시원해요. 시원한 거 뭐 식혀준다는 얘기죠. 가장 강력한 해열제예요. 열이 났다. 페퍼민트를 한 방울 희석해서 목, 가슴, 겨드랑이, 등 바르세요. 열 떨어져요. 열이 금방 체온계상으로 팍팍 떨어지진 않지만 체감되는 열이 훅 떨어져요. 그러니까 애들이 자요. 그 다음에 애들 이렇게 머리에 물수건 찜질해주죠. 페퍼민트 한 방울 덮어주시면 이거 빨아서 갈지 않아도 돼요. 그냥 얹어만 놔도 돼요. 한 번이면 끝나요. 쿨파스하고 똑같은 효과 있어요.
됐죠? 그 다음에 또 열이 식혀서 좋은 게 또 뭐 있어요? 시원해서 좋은 거. 시원해서 좋아지는 증상. 통증 하나 나왔고요. 열 나왔어요. 또 뭐 있을까요? 네. 휘발해서 좋은 거 가려움증이요. 여러분 뭔가 가려울 때 뜨거워지면서 가려워져요. 그쵸? 거기 살짝 희석해서 발라주시면 확 식으면서 가려움이 싹 가라앉아요. 아, 예, 일단 해열제예요. 그리고 머리 맑아지죠? 머리도 시원해져요. 그러니까 공부하고 머리 아플 때, 스트레스로 머리 뜨거울 때 페퍼민트 굉장히 좋아요. 그다음에 아까 코앞에서 하셨죠? 코 뻥 뚫리죠? 비염, 감기, 호흡기 굉장히 좋아요. 예, 그리고 여러분들 위청수, 가스활명, 소화제죠? 얘네 공통점은 화해요. 박하가 한의학적으로도 소화 강장제예요. 어떤 소화에 좋을까요? 소화 관련 불편증 쭉 읊어주세요. 체했을 때 또, 더부룩할 때, 또, 니길거릴 때, 또, 멀미할 때 또, 아, 다들 속들이 편하시구나. 가스요. 내가 구풍. 또, 다들 건강하셔. 속 쓰릴 때, 속쓰림. 그 다음에 위하수. 변비, 설사, 식중독 다 잡아요. 페퍼민트. 소화강장제예요. 그러면 메스꺼움도 잡으니까 아까 얘기했죠. 속 니길거리고 임산부 입덧도 좋아요. 그럼 볼게요. 화학성 멘톨 배웠죠. 화하죠. 시원해요. 일단 알코올은 되게 시원해요. 그죠? 그 시원한 해열 효과는 다 알코올의 효과예요. 그다음 멘톤, 케톤. 이게 호흡기에 좋은 효과, 재생 효과. 얘 간세포 재생이에요. 그다음에 소화 다 잡는 거예요. 네, 이해되세요? 18시네올이 당연히 호흡기에 좋겠죠. 멘톨도 호흡기에 좋고, 케톤도 호흡기에 좋고, 18시네올도 호흡기에 좋아요. 그 다음에 이건 뒤에서 해야 되나? 앞에서 개념 설명 좀 많이 좀 진도가 좀 오래 걸리는데요. 모든 아로마는 항경련을 해요. 항경련이라 경련을 멈추게 하는 거예요. 모든 아로마는 항경련 기전이 다 있어요. 근데 세 가지가 있어요. 일단 이걸 경련이라고 하면 헷갈리니까 애가 지랄을 해요. 이성을 잃었어요. 그럴 때 있어, 가끔. 그러니까 우리 애는 한 번도 안 그럴 수 있어요. 하지만 완전히 꼭지가 완전히 제정신이 아닌 거의 반에 미친 상태로 지랄을 한다고 생각을 해보세요. 일단 어떻게 해요? 엄마가 놀래지. 어떻게 해요?
제일 처음에. 야, 갑자기 이성을 잃고 날뛰어요. 어떻게 해요? 달래야지. 안아도 달래야지. 이게 에스테르 효과. 이게 에스테르의 항경련이에요. 이완시키고 진정시켜요. 마음을 진정시키는 거예요. 이해되세요? 근데 엄마가 안 돼. 얘가 미쳐서 엄마는 안 돼. 그럼 어떻게 해요? 아빠 와야지. 아빠는 어떻게 달래요? 힘으로 누르지. 꽉 안아. 애가 지칠 때까지 안고 있거든요. 이게 이런 파란색 이파리 오일들의 항경련이에요. 이해되세요? 더 세게 잡아버려요. 이해되세요? 근데 아빠도 안 돼. 힘에 붙여. 그럼 어떻게 해요? 119 불러야지. 애가 미쳤잖아. 그러면 119 대원들이 와서 진정제를 쫙 놓쳐. 그게 마조람이에요. 그렇게 이해하시면 돼. 그냥 풀어버리는 거야. 그냥 풀어버려. 근육을 확 풀어버리는 게 마조람이에요. 그러니까 에스테르는 근육을 이완시켜서 부드럽게 이완시켜서 다운시켜주는 효과. 항경련인 이런 이파리 초록색깔 이파리 오일들의 항경련은 더 세게 잡아서 이파리는 다 자극제예요. 딱 잡아서 예, 못 움직이게 하는 거. 그 다음에 완전히 근육을 그냥 무장해제 시켜버리는 게 마조람. 이 기전이 좀 달라요? 이해되실까요? 네. 그럼 페퍼민트 항경련은 더 세게 잡는 거예요. 이파리 오일이잖아요. 이해하세요? 그래서 약간 혈관을 수축시키는 게 있어요. 딱 잡아버리니까.
네.
그래서 머리로 가는 혈류가 줄어요. 그래서 머리가 맑아지는 거야. 머리가 왜 아파요? 너무 피가 많이 가서 아파요. 여러분들 머리 많이 쓰면 이쪽 에너지가 많이 쓰이죠? 피가 많이 올라가요. 근데 이 뇌라는 공간은 꽉 차 있는 공간이고요. 이런 데는 살이니까 좀 늘어나도 되는데 뼈가 둘러싸고 있어서 여기 조금이라도 뭐가 자기 평소보다 많으면 두통으로 와요. 통증으로 와요. 그러니까 두통이 있다. 여기 혈관이 확장해서 내가 피가 너무 많다. 그럼 페퍼민트가 혈관을 줄여주니까 피가 갑자기 훅 떨어지죠. 그러니까 머리가 두통에 좋죠. 왜냐하면 일시적으로 탁 이렇게 그 고혈압이신 분들한테는 혈관을 수축하면 안 돼요. 혈압이 올라가잖아. 응. 근데 얘는 처음에 순간적으로 수축했다가 서서히 풀려요. 그래서 얘는 고혈압에도 써요. 그 옛날 책은 페퍼민트가 금기오일 나오는데 요즘 책은 금기오일 안 나와요. 좋죠. 알코올이 많잖아요. 감각을 깨워요. 어지럽고 핑 돌고 손 저리고 이럴 때 알코올계 오일 바르시면 감각이 살아나요.
이해되세요? 네. 그래서 소화장애를 진정시키고 이해되시죠? 네. 호흡을 고르게 하고 이해되시죠? 복통, 가스, 두통, 속쓰림, 위산과다, 구토, 설사, 멀미, 과민성 대장 증상, 소화불량을 완화. 이해되시죠? 네. 예, 여기서 나온 두통은 아까 그런 머리 많이 쓰는 두통하고요. 소화 관련 두통. 여기 앞골치가 아픈 건 100% 소화예요. 소화가 안 되면 앞골치가 아파요. 두통약 아무리 먹어봐야 소용없어요. 소화제 드셔야 돼요. 그 다음에 강하고 시원한 향으로 마음을 강하게 해줘요. 아까 알코올에 신경 강화 효과 있어요. 멘탈이 강해져요. 천식, 폐렴, 기관지 감염, 호흡기에 좋아요. 18 시네올 있고요. 그죠? 멘톨 좋, 케톤이 호흡기는 다 점막이에요. 그러니까 케톤 성분, 멘톨 성분 많으니까 얘는 호흡기에 좋아요. 이해되시죠? 그 다음에 약간 쿨하죠? 시원하죠? 응. 더울 때 냉각, 추울 때 따뜻하게 이거 사람마다 다르고요. 겨울에 발라도 추운 사람이 있고 여름에 발라도 더운 사람이 있어요. 이거는 사람마다 약간 체질마다 달라서 이렇게 말하긴 조금 문제 있어요. 일단 열을 낮추어줘요. 식혀줘요. 시원하니까. 그래서 해열에 좋고요. 여드름 피부 잘 안 써요. 얼굴엔 페퍼 잘 안 써요. 따가워요. 그 다음에 자극성이 있어요. 감각을 자극하니 저림, 마비, 뭐 쇼크, 어지럼증, 빈혈, 현기증, 뭔가 피가 안 가서 오는 질환에 참 좋아요. 예. 이해되세요? 그 다음에 통증에 좋아요. 특히 라벤더랑 같이 쓰시면 통증에 좋지만 우리는 딥블루가 있기 때문에 페퍼민트 안 써요. 우리에겐 딥블루가 있잖아. 훨씬 강력한. 네. 그래서 편두통, 류마티즘, 골다공증, 좌골신경통, 테니스 엘보, 정맥류, 근육통, 예, 몽땅 다 해요. 통증에 페퍼민트 많이 발라요. 그리고 여름 오잖아요. 여러분 밤에 발에 땀 나시는 분들 계세요. 남자분들은 샌들을 안 신잖아요. 구두 신고 운동화 신으시죠. 아침에 발바닥에 알코올에 페퍼 섞어서 뿌리고 나가시면 발 시원해요. 그리고 신발에서 페퍼민트 때문에 균 죽어서 꼬랑이도 덜 나요. <laughs> 그리고 샴푸에 나오시면 머리 감을 때 굉장히 시원해요. 머리가 뜨겁잖아. 보통 현대인들은 샴푸에 넣으시면 참 좋은 거. 샴푸에 못 넣었어요? 페퍼민트 한 방울 머리 두피에 마사지 하세요. 되게 시원하세요. 그리고 얘는 탈모 레시피도 꼭 들어가는 게 페퍼민트예요. 됐죠? 그 다음에 뭐 집중력이 좋아요. 머리가 시원해지니까. 여러분도 공부하다가 머리 아프면 바람 쐬러 가죠. 바람 쐬면 시원하죠. 그럼 공부도 되죠. 그 페퍼민트 그 효과 있어요. 우리 애가 공부해야 돼. 온라인 수업 하잖아요. 이것이 가만히 앉아있지 못한데 레몬하고 페퍼민트 발향해 주세요. 시원해요. 그럼 좀 오래 앉아있어요.
그 다음에 구취 제거에 좋아요. 페퍼민트. 그 코가 바짝바짝 마를 때 있죠. 왜? 너무 말라서 감기 초반에 바짝바짝 마를 때 페퍼민트 하면 촉촉해져요. 시원해지니까. 되게 좋아요. 사용법 볼게요. 페퍼민트 한 방울을 콩콩 섞어서 코 밑에 바르면 어쩔까요? 따가워. 진짜 따가워. 바르지 마세요. 이 냄새를 왜 하나 몰라. 도대체 없애라고 몇 번 얘기했는데 안 없애네. 아니 그거를 코 밑이 아니고 코 속에 바르세요. 덜 따가워, 코 속이. 어? 덜 따가워요. 오, 되게 시원해요. 해봐요. 페퍼민트 드릴 테니까 살짝 해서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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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발라봐. 코 속에 덜 따가워요. 여기 바르는 거랑 효과가 비교가 안 돼. 어우, 살 것 같아. 기침하시는 분은 비염 없으신 분, 편안하신 분은 비염 조금 있으신 분. 되셨어요? 그 다음에 밤중에 내가 오늘 힐 신고 엄청 걸었어. 운동화신 걸어서 발 뜨거워지죠? 페퍼민트 발라봐. 수건 해가지고. 생각보다 시원하지 않아요? 아, 혈액순환 안 되면 추울 수 있지. 네. 너무 피곤할 때 되게 좋아요. 페퍼민트 한 방 물수건에 해서 이렇게 닦아주세요. 한 방울에서 이렇게 비벼가지고. 그 다음에 한여름에 열대야예요. 잠 못 자도 더워서. 샤워를 해. 해도 땀이 나. 샤워할 때 땀이 식는데 수건 닦는 순간 땀이 나기 시작하잖아요. 그럴 때 수건 닦지 말고 페퍼민트 두세 방울 해서 비빈 다음에 온몸을 싹 바르세요. 물기 있을 때. 그러면 어떤 느낌이냐면 물 안 닦고 냉장고 문을 딱 열고 서 있는 느낌이 나요. 대박이야 이거. <laughs> 얼굴은 빼고 따갑다니까.
얼굴만 빼고요.
그리고 손 남은 거 머리 두피 바르세요. 뭐 시원하잖아. 얼굴은 안 더워. 여기가 더운 거지. 여기랑 몸이 더운 거지. 얼굴은 안 더워요. 대박이에요. 그리고 여름에 나 아이스아메 좋아해요. 얼음 좋아하시는 분들, 애들이 있잖아요. 그러면 얼음 트레이 있죠. 이 큰 병은 너무 크고 아까 그런 조그만 병 있죠. 제가 샘플 드린 거. 거기다가 페퍼민트 넣으세요. 그래서 그 얼음 얼린 데다가 궁뎅이를 톡 치면 한 방울 톡 떨어져요. 그 한 방울 얘보다 작거든요. 하나씩 얼려. 그리고 얼음 먹을 때 그거 넣어서 드시면 살짝 민트향이 올라오면서 약간 날아가기도 해서 되게 시원하고 맛있어요. 여러분들 아이스 아메는 먹는 순간만 시원해요. 근데 페퍼민트는 식도가 차가워져요. 그럼 가슴이 시원해요. 얼음보다 훨씬 나아요. 스프레이에다가 페퍼 넣고 물 넣고 공기 중에 뿌리세요. 얼마나 시원하겠어. 공기가 달라져요. 제가 이걸 차량용 방향제 이렇게 만들어요. 아로마 하면 친구들도 얘기한다. 차량용 방향제 만들어 달라 그래요. 만들어주지 마요.
생각해봐봐. 여름에 얘가 얼마나 잘 날아가겠어요. 6개월 안 가요. 한 일주일밖에 안 가. 아깝잖아요. 그러면 차는 내가 내리면 24시간 발향되겠죠. 차 겁나 건강해지겠지. 에다가 알코올을 넣으시고요. 물하고 알코올, 오일 넣고 그다음에 물을 채워서 차를 갖고 다니시면서 나 탈 때만 뿌리세요. 나 안 탈 동안 상관없잖아. 차에서 무슨 냄새가 나건. 나만 맡으면 되니까 타서 뿌리세요. 그럼 굉장히 오래 써요. 차량용 방향제 그렇게 하시는 거예요. 아니면 저는 가끔 내 차에서 애들 이상한 걸 먹고 나면 냄새가 날 때가 있잖아요. 그럼 저 바닥 시트에 뿌려요. 그냥 오일 몇 방울씩. 그럼 싹 없어져요. 근데 그거보다는 확실히 스프레이 뿌리는 게 더 확산 잘 되더라. 그래서 전 제 차에는 있어요. 스프레이가 갖고 다녀요. 그 다음에 얼음 뭐 당연히 좋죠. 패스트푸드를 먹고 싶으면 욕구, 이건 잘 모르겠어요. 다이어트 할 때 페파를 향을 맡으면 배가 안 고프, 난 잘 모르겠어. 근데 빈속에 페퍼민트 먹으면 속 쓰려요. <laughs> 먹지 마세요. 빈속에 먹지 마세요. 속 쓰려. 이건 난 잘 모르겠어. 배부른 느낌이 왜? 오일 먹는다고 배부른 느낌 안 들어요, 선생님들. <laughs> 다 거짓말이야. 이거는 다이어트를 안 해본 사람들이에요. 평소엔 그럴 수 있지만 다이어트 할 때 배가 골아 죽겠는데 페퍼민트 배 안 불러요. 미친 거지. 그죠? 그럼 차라리 클레리캄이나 밸런스 향을 맡으세요. 확 땡기는 식이 확 줄어요. 호르몬 때문일 수도 있거든. 식욕을 억제할 수는 있어요. 화하니까 일단은. 근데 이거는 장기적인 효과야. 위하수가 좋아져서 양이 줄어요. 페퍼를 꾸준하게 쓰시면. 근데 단기적인 효과는 잘 모르겠어요. 이건 솔직하게 얘기해서. 나는 거짓말을 못해서. 그다음에 운전 중에 존다고 페퍼민트를 가끔 얼굴에 바르시는 분이 계세요. 잠은 깨요. 근데 눈을 못 떠요. 차라리 그 시간에 자. <laughs> 어차피 20분 운전 못해요. 눈물이 계속 나와서. 이렇게 페퍼민트 바르시면 눈물이 계속 나. 눈을 뜰 수가 없어. 20분을 자는 게 나아요. 그러니까 졸음맛 제일 용어 코 속에 괜찮죠? 졸음 깨요. 코 속에 바르거나 드세요. 이게 제일 낫더라. 그 이네일러 졸음에 좋아요. 전난주에 만든 거. 이거 졸음에 되게 좋아요. 얼굴에 바르는 짓은 하지 마세요. 물파스 눈 바르는 거 똑같은 효과 나와요. 따갑고 맵고 눈물 나고 콧물 나오고 어우, 지저분해요. 네, 운동 전후에 페퍼민트를 희석해서 근육에 바르시면 근육 안 뭉쳐요. 근육통에 좋아요. 그 다음에 초콜릿하고 잘 어울려요. 초코 좋아하시는 분.
초콜릿 드실 때 한 방울 너무 세요. 페퍼민트를 이렇게 해서 살짝 딱 찍어요. 조금 묻죠? 이거 초콜릿 발라 먹어봐요. 민트 초코 이제 못 먹어요. 그 초콜릿의 뒤에 나오는 약간 느끼하고 씁쓸한 맛이 싹 끊어져요. 진짜 맛있어. 고급. 이거 먹으면 민트 초코 못 먹어요. 향이 너무 좋아요. 그리고 저 초코칩 쿠키 해봤거든? 초코칩에다 계속 톡톡톡 찍었어요. 너무 맛있어. 코코아 그러니까 쿠키가 내 느끼한 맛 싹 사라지고 너무 맛있어요. 그리고 이제 초코에 어울리니까 코코아에 넣어 먹고 싶어 하시, 코코아 좋아하시는 분 계세요? 그래서 대한민국 아줌마들은 실험 정신이 투철해요. 또 온갖 메이커의 코코아를 다 타봤대. 그래서 그 코스트코에 파는 스위스미스 브랜드 아세요? 뭐 소소하대 나쁘지 않대요. 근데 건강을 생각하시는 분은 자연드림의 코코드림을 드세요. 절대 타지 말래요. 맛이 없어요. <laughs> 제일 맛있는 건 남이 타준 코코아 있죠. 카페에서 파는 거. 그게 제일 맛있어요. 거기에 페퍼 한 방울 넣으시면 진짜 맛있어요. 그 여름에 아이스 아메 한 방울도 맛있어요. 그 다음에 페퍼민트, 스피아민트 아까 그거 있죠. 이제 모히또의 계절이 돌아오잖아요. 알코올, 소주나 럼이나 보드카. 게다가 단 거 싫어하면 탄산수, 단 거 좋아하면 사이다. 술 싫으면 빼세요. 응? 거기다가 오란씨의 깔라만시라고 있어요. 그걸 조금 타. 그리고 스피아민트 두 방울, 세 방울, 라임 두 방울인가? 딱 넣고 드세요. 흔들어서. 그럼 모히또 돼요. 화채도 괜찮겠죠. 화채 스피아민트 한 방울 대박. 이거 사이다 들 때 시트러스도 맛있지만, 예, 스피아민트도 맛있어요. 그렇게 드시면 되게 돼요. 페퍼민트 쓸 때 많아요, 여름에.